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하루에 한 분 고정 댓글로 하이눈 다리우스 스킨과 한정판 에메랄드 크로마를 드립니다. 이메일은 포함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어, 어지러워.
이거 제가 빙결 파이크도 <laughs> 해본 적 있거든요? 유튜브에 빙결 파이크 치면은 제 거 나올 건데, 빙결 강화가 아이템의 슬로우 효과를 증폭시켜주는 템이잖아요? 빌지워터 해적검을 가면 빌지워터 해적검에 이게 빙결 강화 쩌쩌쩍 하고 터진단 말이에요. 약간 그거를 써볼까. 근데 뭐 파이크 챔피언 자체가 빙결 강화가 좋은 챔피언은 아닌데 빌지워터에 얼음 터지는 게 제일 재밌어요. 빙결 파이크 출발! 빙결이 터지는 템들만 가, 가는 걸로 합시다. 일단 첫 번째 갈템 빌지워터 해적검 빙결 터지죠? 두 번째 갈템을 이런 란두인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쌍둥이 그림자 쪽으로 가느냐인데, 솔직히 쌍둥이 그림자는 좀 에바가 아닌가. 이번 판에 빌지워터를 먼저 가고 요우무 정도 하나 올리고 란두인을 가던가 아니면 영광 이런 거 가도록 할게요. 파이크가 피흡을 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서폿으로 피흡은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긴 해요. 빌지워터는 원거리 빙결 강화 용도입니다. 상대 자야 라칸 꽤 센 친구들이죠, 조합이. 빙결, 평타. 와드가 두 개네. 나이스. 와드가 두 개면 두 배로 밝게 보여요. 일단은 좀 사려야겠다. 이거 빙결 강화. 빙결 강화 슬로우가, 슬로우가 또 싸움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진 못하니까 이제 중후반이 됐을 때 슬로우와 그랩으로 씨씨기로 터뜨린다는 마인드. 사실 라인전에서 빙결 강화를 쓸 일이 있을까요? 갱을 왔을 때 평타로 슬로우를 붙인다? 그 정도? 말고는 없는데. 이거 우리 삼 렙 찍고 싸우죠? 점화 걸고. 야, 큰일 났어. 뭐야 이거 뭐야. 우디르 정글 뭐야. 이게 진짜 뭐야. 나 우디르인 줄도 몰랐네. 우디르, 우, 우디르, 우디르 정글이었다고? 이를 빼? 땄죠? 빙결 강화 평타 특. 비열한 한방 터짐. <laughs> 비열한 한방 잘 터지네. 진짜 잘 터지네. 평타에 비열한 한방이 터지는 개꿀룬. 이걸로 딜교환 우위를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빌지워터 영광 란두인. 좋아. 템 구상 끝났다. 이게 또 영광과 란두인이 체력 사백이잖아요? 체력 사백은 파이크에게 공격력 삼십이거든. 탱 빙결 파이크라고도 할 수 있다. 하, 빙결 강화 언제 쓸 수 있냐 이거. 평타로 둔화시키긴 했는데 적 챔피언을 기본 공격하면 둔화됩니다. 아주 좋은 효과죠. 평타 한 대 치고 슬로우 붙인 다음에 그랩을 하면 이럴 수가. 그랩이 엄청나게 쉽다. 이렇게? 아이고 까비.
음, 예상했죠. 자야가 집을 갔나? 쟤네 자꾸 집 타이밍을 되게 심각하게 빠르게 잡네. 근데 피업 별로 없으면 집 가야지. 그치? 그게 맞지. 우리 포탑골드 먹읍시다. 라칸이 궁이 있긴 한데, 아, 그만 때려! 야! 야! <laughs> 그만 때려. 미안해. 포탑, 포탑, 포탑. 포탑, 포탑. 어? 이러면 킬각이잖아. 평타. 나이스. 자야가 없을 때 유일한 도주기인 W를 저렇게 뺀다? 도망, 도망가세요. 일단 첫 번째 템 빙결 강화를 바-, 담당해줄 빌지워터가 나왔죠. 그리고 기동신은 필수. 랭겜에서 이런 템트리 가면은 리포 당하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니, 이런 템트리가 아니라 룬부터 문제구나. 랭겜에서 이거 빙결 강화 들면은 룬 잘못 들었다고 욕먹으니까 조심하시고. 빙결 강화! 어? 빙결 강화까진 좋았는데? 까비? 씨에스 개꿀. 아니, bottom에서 kill을 좀 더 따보죠. 어? 자야 궁 있죠? 궁 빼고 풀 빼고 다음 턴에 잡읍시다. 이거 피흡 좀 하자. <laughs> 피흡? 와, 타곤산과 빌지워터 피흡이 두 배. Nice. W 안 쓰니? W 그렇게 쓰면 뭐가 되니? Nice. 비열한 한 방이 평소보다, <laughs> 평소보다, 평소보다 비열한 한 방이 엄청 잘 차네요. 이게 빙결 강화 파이크의 장점? 너무 마음 아픈 장점인데? 이러면 두 번째 템으로 영광을 가죠. 영광이 확실히 이속 빨라지면 재밌으니까. 오케이, 빙결 강화 좋고 피하고. 우리 카이사가 이번, 이번 판의 희망이다. 리신과 카이사. 여기 끌었죠? 우와, 잠깐만. Stun. Nice. 오, nice. 리신님 멋있어요. 여기서 미친 판단. 빙결 강화. 그래. <laughs> 아, 이야, 이게 왜 되지? 이, 이게 왜 좋지? 앞대시 빙결 강화 그래. 아, 근데 이거 적중 확률 되게 높아요. 빌지워터는 무조건 적중이거든. 한번 가볼까? 여기서 영광을 일단 켜. 칭! 저저저. 끌죠? 저저저. <laughs> 오실 분. 돌아가.
일단 빙결 강화는 성공했는데 끌었어요. 아, 아, 이거 어차피 이거 어, 나이스. 궁극기는 그저 거둘 뿐입니다. 아이템이 많아지면 좀 힘들어. 뭐 일반 게임에서 빙결 강화를 들고 얼마나 잘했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잖아요. 음, 얼마나 재밌냐가 중요한 거지. 빙결 강화 좋냐고요? 하지 마요. 쏙! 나이스. 이거 한번 해보죠. 자, 빙결 강화 쿨 타임인데 좀 아직 남아있는데 가자. 우리 모데카이저로부터. 야! <laughs> 자, 빙결 강화! 쏙! 빙결 강화로 처형한 것 같진 않은데, 어, 어, 어째 자, 자야는 빙결 강화로, 빙결 강화를 맞춰서 스턴을 맞췄다. 그래서 처형했다는 좀 에바 같고, 몰라요. 재밌어요. 빙결 강화 왜 했냐고요? 일반 게임에서 재밌으려고. <laughs> 이제 란두인 나왔다. 아, 드디어 드디어 빙결 강화 템트리 완성했어. 진짜 단단하고 안 죽으면서 빙결 강화를 붙이고 이럴 것 같더라. 나 란두인 좀 쓰자고. 이번 판 같이 해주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크 S. 빙결 강화로도 S 받는 거 쉽죠? 네, 쉽습니다.